우리 최혁진 의원이 법사위에 오게 된 경위를 혹시 알고 계세요?
갑자기 저는 등장해서 그 경위는 모릅니다.
네. 우선 이런 일이 있습니다. 나경원 간사 이야기가 있었죠. 그래서 이제 나경원 간사 안건이 올라왔어요.
네.
그런데 우리 나경원 간사 안건이 올라올 때 우리 그 법사위에 이춘석 의원님이 계셨어요. 근데 이춘석 의원님이 무소속이니까 더불어민주당 의원으로 이제 교체하겠다라고 우리 쪽에서 안을 낸 거죠. 안을 냈는데 국민의힘이 간사만 받고 그 안은 거부를 한 겁니다. 그래서 우리 쪽에 전용기 의원이 이춘석 의원님 대신 오기로 했는데 거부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아니 간사 해달라고 그러고 우리는 교체해야 되는데 그걸 안 해줘? 그러니까 간사와 이 교체권 둘 다 내려오게 된 거죠. 그래서 간사안이 내려오게 된 겁니다. 그랬더니 그날 와서 자기네 건 받고 그렇지 않은 건 우리에게 유리한 건 유리한 게 아니라 그냥 기본 해야 된 일정은 받지 않으려고 한 거죠. 예, 그래서 받지 않으려고 한 채로 와서는 해달라고 계속 빡빡 우긴 거예요. 그러니까 간사를 그냥 안 한 게 아니고 그런 사연이 있었던 거죠. 빡빡 우기면서 나온 이야기가 초선은 가만히 앉아있어 아무것도 모르면서 라고 하고 그게 사과가 안 되고 지나오게 된 겁니다.
네네네.
그래서 저희가 고민한 끝에 그럼 무소속을 무소속으로 바꾸자. 그래서 최혁진 의원이 오게 됐고 그들은 아주 큰 실수를 하게 되고 더 센 초선이 오게 된 겁니다.
야, 이거 진짜 전화위복이네.
네. 그렇죠. 전화위복입니다.
오히려 더 잘 됐네.
더 센 초선이 왔고 그 사이에 나경원은 남편이 법원장인 게 밝혀졌고 아니 남편이 법원장인데 어떻게 법사위에서 간사 역할이며 법사위 활동을 하겠어요.
예.
이건 완전한 이해 충돌입니다. 그래서 간사가 되고 있지 못한 거다라고 하는 이 팩트를 국민들께 알려드리고 보고 드립니다.
그럼 오히려 국민의힘이 우리 의원님을 법사위원으로 초대한 거네요.
네. 오게 한 거죠. 네.
뭐 그렇게 됐는데요.
야, 재밌네.
근데 저도 딱 왔는데 그 정말 뭐 기본이 안 돼 있더라고요, 국민의힘이. 그러니까 예를 들어 뭐 서영교 의원님이든 김용민 간사님, 예, 심지어 추미애 위원장님 얘기할 때도 6, 7명이 모기만한 목소리로 막 옹알옹알 대는데 들을 수가 없어요.
네.
짜증이 나가지고.
네.
예, 참고 있는데 갑자기 박지원 의원님이 저렇게 저 보시듯이 물끄러미 저를 보고 계신 거예요.
네.
순간 저는 그거를 눈빛으로 읽었습니다. 한 방 박아라. 그런 얘기로. 아, 이거는 우리의 큰형님이 지금 나한테 신호를 보내셨구나.
예의 발라요.
예, 그래서 이제
네.
예의가 발라요.
저는 윗분들이 시키면 저 예의 바른 사람이에요.
예의 발라. 네, 예의 발라요.
그래서 이제 시키는 대로 딱 눈빛으로 읽고 한 거죠. 예. 그랬더니 박지원 의원님이 저한테 이러셨어요. 그래서 저는 아, 이게 지금 내가 잘하고 있는 거구나.
예의 발라.
계속 이래야 되겠구나.
훌륭합니다.
예.
훌륭해요.
아, 난 진짜 너무 좋더라고.
그래서
네, 아, 좀 시원시원해요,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
진짜.
네.
아, 그리고 우리 의원님한테 좀 죄송한데
예.
네.
무소속 의원이 그렇게 해주니까 좀 부담도 덜하고 <laughs> 너무 좋더라고.
아하.
아니, 왜냐면 정부 여당이 조금 그런 게 있단 말이야.
아, 예.
부담이. 아, 죄송해요, 의원님한테는. 근데 저는 너무 좋더라고요.
아, 근데 이게 지금 곤란한 게 제가 민주당에 있는 선배님들한테 아니, 저는 도대체 민주당에 복당 신청을 했는데 언제쯤 복당이 가능할까요?
아, 좋더라 나는. 아니, 그런 얘기 하지 마시고요.
그랬더니 저한테 뭐라 하는지 아세요? 그냥 무소속을 조금 더 하면 안 될까?
잘하고 있어.
그러더라고요. 아, 정말 굉장히 좀 난감합니다.
아, 이게 죄송한데, 예, 그게
예, 예. 네, 네, 예, 예, 예.
죄송할 거 없습니다.
좋습니다.
잘하고 있습니다.
네. 아, 훌륭하십니다.
네, 당으로 들어오고 나면 그렇게 하기 쉽지 않을 수도 있어요.
예, 예.
그러니까.
네, 그래서 빛이 나고 있잖아요.
아, 빛납니다.
네, 혼자
진짜 빛납니다.
아, 다들 이렇게 위로를 해주시는데.
있지만 빛이 나고 있잖아요.
예. 아, 죄송하긴
<laughs>
아니, 그래서 딱
합니다만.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하시고 나면 박지원 대표님이 물건이야.
네.
<laughs>
아.
아, 길어지냐?
무소속 기간이 좀 길어질 것 같은데요.
아, 그럴 우려가 있습니다.
예, 예, 죄송합니다.
<laughs> 예.
네.
네.